안녕하세요. 저희는 CCAM뉴스 진행을 맡은 김서를린, 리네 친구, 저희가 전해드릴 첫 번째 소식은 무엇인가요?
정린이입니다. 바로 저희 학교 학생들이 보내고 있는 고난주간 소식입니다.
고난주간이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고난주간이 무엇인가요?
궁금하세요? 그럼 고난주간이 무엇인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바빠지게 도와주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지난 한 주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로마군에 붙잡혀 빌라도의 재판을 거쳐 십자가에서 사형을 받기까지 세상에서 겪은 고난을 기념하는 한 주간을 말합니다. 이 주간 동안 중앙기독학교 모든 학생들이 예수님을 묵상하며 한 주간을 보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를 통해, 애찬식을 통해, 또 세수식을 통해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을 각 반별로 또 미니별로 가졌습니다. 특별히 신관 4층에는 시리아 난민 사진전이 전시되어 있어 전시되어 있는 사진을 보며 이 세계에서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난민들의 사진을 보고 고통을 나누며 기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리아 난민들이 많이 힘들고 사는데 저는 이렇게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에 매우 감사했고 지금의 삶에 감사하면서 시리아 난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시리아 난민들의 사진을 그렇게 보고 나니, 고달픈 삶을 보고 나니 아주 슬픕니다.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기부해주고 싶고 제 힘으로 돈도 벌어 기부를 해주고 싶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은 우리 중앙기독학교 학생들에게도 아주 특별하고 뜻깊은 한 주간이었습니다.
밑에는 어때요? 흙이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여기 지금 모여있는 통에 흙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쵸? 깨끗하게 잘 내려와요.
이어서 두 번째 뉴스는
2015년 은사나눔 선생님들의 모임이라고 합니다. 맞죠?
맞아요. 그럼 은사나눔 선생님들의 모임 그 현장 속으로 뿅!
가겠습니다.
2015년 4월 1일 오후 3시 50분에 신관 백운홀에서 아주 소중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은사나눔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은 중앙기독학교 은사나눔의 취지를 서로 올바르게 이해하고 같이 기도하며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은사 나눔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중앙기독학교 학생들에게 전해줘 그 은사를 받은 학생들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쓰여지기를 원하는 취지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모인 선생님의 모임을 통해서 앞으로의 은사 나눔이 더욱더 기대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소식은 뭐죠?
맞춰보세요.
새로 오신 교생 선생님들이 보이시던데 맞죠?
네, 맞아요. 선생님들을 만나러 슝!
이만 가보겠습니다. 미래의 선생님을 꿈꾸는 교생 선생님이 이번에 중앙기독초등학교에 오셨습니다. 교생 선생님께서는 3월 30일부터 4월 24일까지 4주간 실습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럼 교생 선생님들의 인사말을 들어볼까요?
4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건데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추억이 되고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 중앙기독초등학교 9회 졸업생이고요. 학교에 다시 오게 돼서 너무 반갑고 기쁘고 그래요. 앞으로 4주간 정말 행복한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뉴스는요.
예은 친구, 저 MK 친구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마침 잘 됐네요. 네 번째 뉴스가 MK 친구 인터뷰예요.
CCAM 친구들이 직접 그 친구들을 만나봤다고 하네요. 그럼 현장 속으로 늦었어요.
그럼 현장 속으로.
빨리 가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시간은 MK 친구들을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먼저 5학년 솔반의 필리핀에서 온 원예희 친구.
안녕하세요. 저는 원예입니다.
네, 원예희 친구, 필리핀에서 살다 이렇게 왔는데 필리핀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나요?
망고요. 망고 진짜 달고 맛있어요. 먹어봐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필리핀에서 살다 한국 학교로 왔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진짜 신나고요. 필리핀에서 못 해봤던 것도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두 번째 MK 친구입니다. 5학년 음반 방글라데시에서 온 오시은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시은입니다.
방글라데시 하면 생각나는 게 무엇입니까?
2층 버스입니다. 2층 버스를 타고 시골에 가서 캠프를 했는데 그때 2층에 탔는데 그때 친구랑 같이 타가지고 막 흔들리는 느낌이랑 그런 게 멀리는 풍경까지 봐서 그런 게 좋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방글라데시에서 한국학교로 왔는데요. 기분이 어떤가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는데 친구들이 도와주면서 더 잘 적응되고 있어요.
세 번째 MK 친구입니다. 5학년 3번에 중국에서 온 노영인 친구입니다. 중국에서 한국 학교로 오게 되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처음엔 좀 어색하고 좀 그런 게 많았는데 적응되니까 친구들도 좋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이가람이라고 합니다. 요르단 하면 생각나는 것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희 학교고 그리고 아빠가 시리아 사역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시리아 난민들도 생각이 많이 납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설레고 좀 두려움도 있었는데 잘 적응하고 나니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3반 MK로 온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좀 재밌기도 해요.
안녕하세요. 6학년 솔반 MK로 온 김향유입니다. 제가 살았던 지역에 있는 전통 국수가 있는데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중국에서 많이 못했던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단반 조이입니다. 저는 베트남 하노이에서 왔습니다. 베트남 하노이를 생각하면 아오자이라는 전통 의상이 생각납니다. 이 학교에 와서 많이 느낀 점은 친구들도 너무 좋고 선생님들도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6학년 현반 홍세희입니다. 중국 난닝이라는 데서 왔는데요. 베트남 위쪽이에요. 중국 음식이 맛있어서 특유의 향이 있어서 중국 하면 생각나는 게 음식이에요. 느낀 점은 하나님을 더 알아간 것 같고 또 친구들과 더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드릴 김셔를린입니다. 4주 동안 저희 학교를 방문하셔서 실습을 하실 교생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선생님들께서 열정으로 우리 학교를 통해 좋은 선생님이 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3, 4학년 친구들을 위한 나니아 연대기 문학통합 수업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3, 4학년 친구들이 나니아 연대기 수업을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중앙기도 공동체를 통해 선생님들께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선교 활동을 하시는데요. 선교 사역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세요.
오후 2시에 중앙기독학교를 위한 학부모 기도회가 신관 4층 베다니 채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기도가 근본이 되는 중앙기독학교를 위해서 기도해주세요.
고난주간의 교생선생님의 은사나눔 선생님들의 모임에 MK 친구들 소개까지 짧은 시간에 이렇게나 많은 소식을 전해주니 뿌듯하네요.
맞아요. 저도 정말 뿌듯해요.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뉴스를 만들기 위해 CCM 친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2015년 CCAM이 끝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일수아였습니다.
정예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